이 늦은 시간에 궁안이 웬일로 이리 소란스러운 거냐?
폐하, 난영관 쪽에 일이 생겨서 지금 계엄 중입니다.
그래? 난영관이면 정귀인이 있는 곳인가?
그렇습니다.
허허, 정말 하나같이 말썽들이로구나. 그래, 이번엔 또 무슨 일이더냐?
폐하, 난영관 쪽에서.
뭐라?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냐? 짐이 안중에도 없구나.
폐하, 무슨 큰일이라도 생긴 것이에요? 폐하, 왜 그러십니까? 신첩을 놀래키지 마세요.
소신 마마께 문안드리옵니다. 이 일은
이락, 오늘 저녁은 짐이 함께 해주지 못할 것 같소. 짐이 사이한테 배웅할 사람을 부르라 할 터이니 먼저 돌아가시오. 명심하시오. 오늘 일은 절대 누구에게도 말해서는 아니 되요.
네, 신첩 명심하겠습니다.
마마, 오늘 저녁 폐하의 시중을 들러가신 게 아니었나요? 어찌 벌써 돌아오시는 거죠?
무슨 일이 또 생긴 건지 난들 알아. 한밤중에 참. 폐하께서는 난형관에 가셨어.
난영관?
아, 맞다. 도아야. 난형관에는 누가 살고 있지?
마마, 정귀인입니다. 정귀인은 입궁한 시간은 빠르지만 별로 폐하의 총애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소인 동마마께 문안드리옵니다.
너는 월운거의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못 보던 얼굴인데 누구냐?
소인이 비록 미흡하오나 연친대군의 눈에 들어 모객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연친대군께서 마마께 부탁이 있으시기에 전해드리러 온 것입니다.
농담도 잘하시는군. 연친대군과 저는 일면식도 없는데 어찌 그분의 부탁을 들어준단 말인가?
그럼 부종지는 어떠신가요? 이 이름이라면 마마께서 대군을 위해 일할 만한 가치가 있으신가요?
네가 그 이름을 어떻게 알아?
부종지, 좋은 극단의 광대, 마마와는 연극을 하다가 만나서 서로 연모하는 사이가 되었죠. 함께 도망가자고도 했었는데 아쉽게도.
그만해. 말해봐. 연친대군께서 시키실 일이 무엇인지.
난영관의 정귀인이라고 있지요. 대군께서는 그분의 목숨을 원하십니다.
나보고 사람을 죽이라고? 안 돼. 난 못해.
한번 잘 생각해 보시지요. 마마, 혹시 폐하께서 마마의 지난 일들을 아시게 된다면 마마께서 후회하실 텐데요.
너! 알았어. 하면 되잖아. 3일 안에 대군이 원하는 대로 될 거야. 하지만 알고 싶은 게 있어. 왜 대군께서 그녀를 죽이려고 하는 거지? 혹시 오늘 저녁 난영관에서 발생한 일과 관련이 있는 거야?
역시 총명하시네요. 사실은
소신 귀인께 문안드리옵니다.
지금 상황에 난영관을 찾아오는 사람이 다 있다니. 귀인이라. 폐하께서 나를 냉궁으로 내치셨으니 난 더 이상 귀인이 아니야.
소신은 누군가의 부탁을 받고 온 것입니다.
그이구나. 그이가 보낸 거 맞지? 그이가 날 구하라고 보낸 거야?
네, 그분이 맞습니다. 허나 그분께서는 당신을 죽이라고 하셨죠.
날 죽인다고? 왜? 그이가 왜 나를 죽이려 한단 말이냐? 내가 어떻게 해줬는데 그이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하룻밤에 만리장성을 쌓는다고. 그래도 함께 정을 나눈 사이인데. 게다가 애당초 먼저 날 꼬드긴 건 그이였어. 그런데 왜? 말해봐. 왜 이러는데?
귀인께서는 아직도 모르시겠습니까? 부부는 헤어지면 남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게다가 두 분께서는 아직 부부도 아닙니다.
<laughs> 구군대군. 그이가 날 진짜로 좋아했을 리가 없지.
구군대군.
구군대군의 명을 받고 온 것이라면 어디 시작해보거라. 긴 말은 필요 없겠구나.
귀인, 이렇게 죽는 게 억울하지도 않으십니까?
저...